가끔은요, 단지 몰랐다는 이유로 1년 동안 37만 원을 그냥 날리는 일이 생깁니다. 자녀 도움 없이 혼자 병원 다니고 하루 두 번씩 시장을 오가며 교통비를 꼬박꼬박 냈던 72세 이영자 어르신의 사례처럼요. 그런데 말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같은 일이 조용히 그리고 확실히 반복되고 있습니다. 혜택은 이미 열려 있는데 그 문 앞에 서 있는 어르신들은 아직도 나는 해당 안 되는 줄 알았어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저는 12년째 어르신 복지 상담을 도와드리고 있는 지역복지센터 소속 노인교통정책 전담 상담사 김수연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이 이야기는 단순한 제도 설명이 아닙니다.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신다면 1년에 수십만 원을 지키는 방법을 얻게 되실 겁니다. 비슷한 경험이 있으셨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일상이 불안해지지 않도록 저희가 함께하겠습니다. 희진 채널 구독하고 꼭 알아야 할 정보 놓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어르신 여러분. 복지 상담 경험이 많은 한 사람으로서 오늘은 꼭 알려드리고 싶은 중요한 이야기가 있어 인사드립니다. 병원 가실 때, 시장 보러 나가실 때 한두 번 타는 버스 요금, 은근히 부담되지 않으셨나요? 한 달에 2만 원, 3만 원 금방 나가죠. 그런데 오는 7월 1일부터는 이런 걱정이 줄어듭니다. 일부 지역부터 65세 이상 어르신들께 버스비를 전액 면제해드리는 정책이 본격적으로 시행되거든요. 하지만 여기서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점이 있습니다. 이 혜택 자동으로 주어지는 게 아닙니다. 반드시 신청하셔야 합니다. 실제로요, 작년에 이미 시행되었던 강원도 태백의 사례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그곳에 사시는 72세 이영자 어르신은 관련 소식을 몰라 신청을 못하셔서 1년 동안 37만 원 넘게 버스 요금을 내셨다고 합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죠. 그래서 제가 오늘 정말 65세 이상이면 모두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우리 동네는 언제부터 시작되는지, 무엇부터 준비해야 하는지 하나하나 천천히 어르신 눈높이에 맞춰 풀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버스만 해당되는 게 아닙니다. 정부는 이번 기회에 KTX, SRT, GTX 같은 고속열차, 광역버스, 지하철 등 다양한 교통수단 전반에 대해 고령자 지원을 확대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각 지자체에서는 이 혜택을 받기 위한 전용 교통카드를 따로 발급해드립니다. 이 카드를 주민센터에 신청하시면 등록된 날부터 교통비가 자동으로 0원이 되는 방식이에요. 하지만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신청하지 않으면 혜택도 없습니다. 나는 몰라서 못 받았다 는 일이 생기지 않도록 오늘 꼭 확인하시고 준비하세요. 지금부터는 내가 사는 동네도 해당이 될까 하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 각 지역별 교통비 지원 상황을 하나씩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충청북도 충주시 소식입니다. 충주시는 2026년부터 65세 이상 어르신에게 시내버스를 전면 무료로 지원하겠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지금은 제도 준비 단계라 아직 적용되지는 않지만 내년부터는 주민센터에서 전용 교통카드를 신청하신 분에 한해 요금이 0원이 됩니다. 미리 준비하셔야 갑자기 바쁘게 움직이지 않아도 되겠죠. 신청은 간단합니다. 신분증과 주민등록등본만 챙겨가시면 어렵지 않게 발급받을 수 있어요. 그 다음은 강원도 원주시입니다. 여긴 한 발 더 빠릅니다. 2025년 7월부터 시행되며 대상은 70세 이상 어르신입니다. 신청은 동주민센터나 시청 복지과에서 가능하고 역시 전용 교통카드를 발급받아야만 혜택이 적용됩니다. 괜히 늦게 가셨다가 신청 몰려서 줄 서지 마시고 여유 있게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경상북도로 가볼까요? 이번에 경북은 정말 획기적인 발표를 했습니다. 2025년 7월 1일부터 경북 전체 시군에서 70세 이상 어르신에게 시내버스를 전면 무료로 제공하겠다는 방침입니다. 무엇보다 좋은 건 6월 한 달간 신청만 하면 7월부터 바로 사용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이제는 경북 지역 어르신들도 버스비 걱정 없이 병원이든 시장이든 마음 편히 다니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신청 방법도 복잡하지 않습니다. 읍면동 주민센터에 가셔서 신청서 한 장 작성하시고 신분증, 증명사진 한 장 그리고 본인 명의 휴대전화만 있으면 접수 완료입니다. 마지막으로 울산광역시입니다. 울산시는 2025년 6월 9일부터 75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교통카드 신청을 받고 있으며 신청 접수가 선착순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망설이지 마시고 서두르시는 것이 유리합니다. 신청만 완료하시면 7월부터 버스가 전면 무료, 지하철과 시외버스 일부 노선도 향후 포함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지역은 충주시, 원주시, 경북, 울산이었고요. 혹시 지금 내가 사는 동네가 빠져 있다고 실망하지 마세요. 각 지자체별로 곧 추가 발표가 이어질 가능성도 큽니다. 자, 이제 서울과 강원, 경북 지역 어르신들께 해당되는 혜택을 조금 더 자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 특히 이번에는 지역마다 방식이 조금씩 다르다는 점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먼저 서울 중구 이야기입니다. 이곳은 다른 지역과는 조금 다르게 전용 교통카드를 찍는 방식이 아닙니다. 65세 이상 기초연금 수급 어르신을 대상으로 매달 4만 원의 교통비를 현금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카드를 찍지 않아도 되고 계좌로 자동 입금되니 사용이 편하고 단순하죠. 하지만 조건이 있습니다.
중구에 1년 이상 거주한 기록이 있어야 하고 우선 지원 대상은 기초연금 수급자입니다. 신청은 중구청 복지관이나 가까운 주민센터에서 가능하며 신분증 한 장만 준비하시면 어렵지 않게 접수됩니다. 다음은 강원도 춘천시와 강릉시입니다. 춘천시는 2025년 10월부터 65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시내버스 무료 정책을 시범 운영할 예정입니다. 예산도 이미 확보되어 있고 세부 일정은 춘천시청 교통행정과에서 곧 공지된다고 하니 지금부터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강릉시는 한 발 더 빠릅니다. 이미 2024년 말부터 70세 이상 어르신에게 시내버스를 무료로 제공하는 방안을 시행 중이며 신청은 강릉시청 홈페이지 또는 주민센터 공지사항을 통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잠깐, 이런 질문도 많으시죠? 버스 말고도 다른 교통수단은 어떻게 되나요? 예, 강원도 태백시처럼 버스 노선이 부족한 지역은 택시비를 대신 지원하는 방식으로 정책을 운영합니다. 특히 75세 이상 어르신은 매월 5만 원 상당의 택시 이용 쿠폰을 지급받을 수 있고 지정된 택시에서만 사용 가능합니다. 이건 정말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정책입니다. 그 옆에 평창군도 참 잘하고 있습니다. 버스 요금을 아예 낮춰서 65세 이상 어르신이면 500원만 내고 시내버스를 이용할 수 있게 했어요. 단, 전용 교통카드를 신청하셔야 하고 신청은 평창군청이나 읍면 사무소에서 하시면 됩니다. 이제 다시 경상북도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경북도는 올해 하반기부터 70세 이상 어르신 전원에게 시내버스를 무료로 제공하는 정책을 전 지역으로 확대합니다. 이미 경주와 포항 일부 지역에서 먼저 시작되었고 올 하반기에는 김천, 안동, 상주 등 경북 전역으로 확대된다고 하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농어촌 지역 노선도 함께 포함된다는 점입니다. 즉, 교통이 불편한 외곽 지역에 거주하시는 어르신들께 큰 도움이 될 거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실제로 복지관이나 병원을 가기 위해 하루에 두세 번씩 택시를 부르던 어르신들께는 큰 금전적 부담이 줄어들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이처럼 서울, 강원도, 경북 각 지역별로 다양한 방식으로 교통복지 혜택이 넓어지고 있습니다. 혹시 내 지역에는 아직 없더라도 실망하지 마세요. 지자체에 건의하시거나 지역구 의원실에 문의하셔도 충분히 다음 예산 편성에 반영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 버스만 해당되는 건가요? 정답은 아닙니다. 기차, 지하철, 광역철도 등 다른 교통수단도 65세 이상이면 경로 우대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평일에는 KTX, SRT, ITX 등 고속열차를 30% 할인된 금액으로 예매 가능합니다. 정가 5만 원짜리 티켓을 3만 5천 원에 구매할 수 있는 셈이죠.
다만 여기에도 조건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이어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기차 할인 혜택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지만 경로 할인은 요일과 시기에 따라 제한이 있습니다. KTX, SRT 같은 고속열차는 평일에만 30% 할인이 적용됩니다. 주말, 공휴일, 명절에는 할인 대상에서 제외되니 이 시기에는 정가로 예매하셔야 합니다. 나는 어르신인데 왜 할인이 안 되지? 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이 조건을 모르셨던 경우입니다. 또 한 가지 유의할 점은 예매 방법입니다. 인터넷이나 모바일 앱보다는 역 창구나 자동 발매기를 이용하실 때 할인 적용이 훨씬 수월합니다. 자동으로 경로 우대가 체크되기 때문이죠. 이제 지하철과 광역철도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서울, 경기, 인천, 대전, 부산 등 주요 도시권에서는 65세 이상 어르신은 언제든지 지하철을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일반 교통카드가 아닌 경로용 교통카드를 발급받아야 무료 탑승이 가능합니다. 그거 신청은 어떻게 하나요? 라고 물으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가까운 동 주민센터나 지하철역 고객센터에 가셔서 신청서 작성 후 신분증만 제출하시면 됩니다. 요즘은 바로 발급까지 가능하거나 며칠 내로 우편으로 받아보실 수 있어요. 최근 개통된 GTX 노선도 주목할 만합니다. 예를 들어 경기도 파주에서 서울 삼성역까지 GTX-R을 이용하시면 일반 요금 대비 약 30% 할인 혜택이 적용됩니다. 이런 노선은 앞으로 더 늘어날 예정이라 미리 카드 발급받아 두시면 좋습니다. 또한 경북 지역을 연결하는 대경선 열차도 있습니다. 구미 대구 경산을 잇는 이 노선은 70세 이상 어르신은 일부 구간 무료, 나머지는 경로 할인이 적용되는 구조입니다. 버스만 타시던 분들도 이제 기차로 편하게 이동할 수 있는 길이 열린 셈이죠. 참고로 대구 지하철은 올해부터 70세 이상부터만 무료로 바뀌었습니다. 기존에는 65세 이상이었지만 예산 문제로 기준이 조정된 겁니다. 그래서 지역마다 지하철 무료 탑승 연령이 다를 수 있으니 꼭 확인하고 움직이셔야 합니다. 그리고 주의할 점 하나 더. 기차나 지하철도 그냥 타면 안 됩니다. 경로용 교통카드나 할인 표시된 티켓을 소지해야만 할인이 정상 적용됩니다. 괜히 모르고 일반 카드로 탔다가 정가로 계산되는 일이 종종 있으니 꼭 발급 먼저 받으시고요. 혹시 이런 과정이 복잡하고 어렵게 느껴지신다면 주민센터 직원이나 자녀분께 한 번만 도움 요청해 보세요. 예전처럼 이건 내가 알아서 해야지 고집하실 필요 없습니다. 지금은 어르신들을 위한 지원 체계가 잘 갖춰져 있고 도와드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제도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KPASS입니다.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건 정부에서 운영하는 교통비 캐시백 제도입니다. 쉽게 말해 한 달 동안 대중교통을 15회 이상 이용하시면 사용 금액의 최대 20%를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버스와 지하철을 합쳐 5만 원 정도 쓰셨다면 약 1만 원을 돌려받는 셈이죠. 그게 진짜 되나요? 네, 됩니다. 다만 몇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이건 다음 부분에서 정확히 안내드릴게요. 이제 마지막으로 요즘 어르신들 사이에서 많이 화제가 되고 있는 KPASS 제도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KPASS는 정부가 예산을 들여 운영하는 교통비 환급 제도입니다. 쉽게 말하면 한 달에 대중교통을 15회 이상 이용하면 최대 20%까지 교통비를 돌려받을 수 있는 구조예요. 예를 들어 한 달에 버스나 지하철에 5만 원 정도 사용하셨다면 약 1만 원까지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조건이 있습니다. KPASS 전용 교통카드를 반드시 발급받아야 하고 매달 최소 15회 이상 이용한 기록이 있어야 환급 대상이 됩니다. 그냥 일반 교통카드로 쓰셨다가 왜 나는 못 받지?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꼭 주의하세요. 신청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KPASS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 신청할 수 있고 가까운 동주민센터를 방문하셔도 접수가 가능합니다. 신분증과 본인 명의의 휴대전화만 있으면 되고 만약 스마트폰 사용이 어려우신 경우에는 자녀나 주민센터 직원의 도움을 받으시면 됩니다. 요즘엔 직원분들이 어르신 신청을 적극 도와드리기 때문에 혼자서 고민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또한 지역마다 이 KPASS를 조금씩 다르게 운영하거나 추가 혜택을 제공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광주광역시는 KPASS 외 교통약자를 위한 전용 환승카드 제도를 따로 운영 중입니다. 경상남도 창원시는 월 2만 원 정액 교통비 지원 정책을 시행하고 있고요. 인천광역시는 65세 이상 어르신에게 마패카드를 발급해드리는 자체 제도를 운영 중입니다. 이처럼 명칭이나 운영 방식은 조금씩 다르지만 공통된 목표는 어르신들의 교통비 부담을 줄여드리기 위한 것이라는 점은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 지금까지 설명드린 혜택들 신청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 없습니다. 나는 몰라서 못 받았다 는 말 이제 그만 듣고 싶습니다. 이번 주 안에 꼭 주민센터를 한번 다녀오시고 필요하면 자녀분의 손을 한번 빌려보세요. 그게 바로 수십만 원을 아끼는 첫걸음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2025년부터 바뀐 노인 복지정책의 핵심 변화 세 가지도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첫째, 부양의무자 기준이 완전히 폐지되었습니다. 예전에는 자녀가 돈을 벌면 부모님은 기초생활수급자 대상에서 빠졌죠. 자식 있는데 왜 나라 도움받냐? 이런 얘기도 들으셨을 겁니다. 이제는 아닙니다. 2025년부터는 자녀 소득과 관계없이 어르신 본인의 소득과 재산만 보고 지원 여부가 결정됩니다. 복지 사각지대에 계셨던 분들에겐 정말 반가운 소식이죠. 둘째, 기초연금 수급자는 통신비가 자동으로 감면됩니다. 예전엔 따로 신청해야 했지만 이제는 기초연금만 받고 계시면 매월 휴대전화 요금이 자동으로 1만 원 할인됩니다. 주민센터나 통신사에 따로 방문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셋째, 복지 혜택 연계 시스템이 강화됩니다. 앞으로는 어떤 하나의 복지를 신청하면 관련된 다른 복지도 함께 안내받게 됩니다. 예를 들어 KPASS를 신청하면 기초연금, 문화이용권, 에너지 바우처 등 받을 수 있는 혜택이 문자나 우편으로 함께 제공되는 거죠. 그동안은 혜택이 있다는데 나는 어디서 뭘 해야 하는지 모르겠어 라고 하신 분들이 많았지만 이제는 정부가 먼저 알려주는 시스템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복지 정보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처럼 한 걸음만 다가가시면 든든하고 따뜻한 노후가 한층 더 가까워집니다. 어르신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신청하지 않으면 매달 최대 5만 원까지 손해를 보실 수 있다는 사실. 이제는 아시겠죠? 지금까지 말씀드린 교통비 지원 정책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현재 전국 대부분의 지자체에서는 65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교통비 혜택을 확대 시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서울 중구, 강원도, 경북, 울산, 충주, 원주 등 지역마다 시작 시기와 적용 나이가 다르기 때문에 반드시 내가 사는 곳 기준이 어떻게 되는지 직접 확인하셔야 합니다. 버스뿐만 아니라 KTX, SRT, GTX, 지하철, 광역버스 등 다양한 교통수단의 경로 할인 혜택이 적용되고 있으며 정확하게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경로용 교통카드나 신분증 지참이 필수입니다. 또한 앞에서 말씀드린 KPASS 제도에 가입하시면 한 달에 15회 이상 대중교통을 이용하신 경우 최대 20%까지 교통비 환급도 가능합니다. 꼭 기억해 두시고 신청해 보세요. 그리고 기초연금을 받고 계신 어르신이라면 이제는 별도 신청 없이 휴대폰 요금이 자동으로 매달 1만 원 할인됩니다. 모르고 지나치기엔 너무 아까운 혜택들이지요. 하지만 중요한 건 이 모든 복지 혜택은 알아서 주는 게 아니라 신청해야 받을 수 있는 제도라는 사실입니다. 기한이 지나면 받을 수 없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지금 바로 움직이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어렵게 느껴지신다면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주민센터나 구청 복지과에 문의하거나 자녀분께 도움을 요청해 보세요. 정말 많은 분들이 한 번만 도움을 받고 그 이후에는 스스로 이용하시면서 이런 좋은 제도를 왜 이제야 알았을까 하고 말씀하십니다. 혹시 아직도 마음에 걸리는 부분이 있으신가요? 우리 지역도 되는 건가? 신청 서류는 뭘 준비해야 하나? 이런 궁금증은 꼭 지역 복지 담당 부서나 콜센터 또는 가까운 주민센터에 문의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이제는 돈 걱정 없이 보다 가볍고 따뜻한 노후를 준비하실 수 있는 시대가 조금씩 열리고 있습니다. 작은 한 걸음이 어르신의 삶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신청하시고 꼭 누릴 수 있는 권리를 챙기시길 바랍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따뜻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어르신 여러분, 지금까지 복잡하게 느껴질 수도 있었던 교통비 지원 제도를 차근차근 설명드렸습니다. 지금부터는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셔야 할 핵심 내용을 정리해드리고 이 제도를 통해 어르신께 어떤 실질적인 변화가 생기는지 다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1. 몰라서 못 받는 일은 이제 없어야 합니다. 제가 현장에서 일하면서 가장 자주 듣는 말 중 하나는 이겁니다. 혜택이 있다는데 나는 왜 못 받았을까? 신청하는 줄도 몰랐어요. 그런 게 있는 줄 알았으면 진작했지. 이제는 그런 일이 줄어들어야 합니다. 국가도 지자체도 복지 시스템을 점점 더 연계형으로 바꾸고 있습니다. 하나를 신청하면 다른 혜택도 자동으로 연결되게 문자나 우편으로 알려주는 시대가 시작된 겁니다. 하지만 아직 완전히 자동화된 건 아닙니다. 어르신 스스로 신청하거나 최소한 가족이나 주민센터의 도움을 받아야 혜택이 시작됩니다. 2. 지역별 정책은 다 다릅니다. 확인은 필수입니다. 서울, 강원, 경북, 충북, 울산, 창원, 인천. 지자체마다 시행 시기와 나이 조건, 지원 방식이 전부 다릅니다. 예를 들어 서울 중구는 기초연금 수급자에게 매달 4만 원 현금 지원, 춘천시는 10월부터 시범적으로 시내버스 무료 정책 시행, 경북은 전 시군에서 70세 이상 시내버스 전면 무료, 울산은 75세부터 신청 가능, 선착순 접수, 강릉시는 70세부터 버스 무료, 태백은 택시비 월 5만 원 쿠폰 지급, 평창군은 버스요금 500원 균일 요금제, 이처럼 어디에 사느냐에 따라 내가 받을 수 있는 혜택이 달라집니다. 따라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우리 동네 정책을 정확히 확인하는 것입니다. 주민센터에 한 번만 문의하셔도 어떤 제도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3. 교통수단도 다양합니다. 버스만 있는 게 아닙니다. 많은 어르신들께서 버스만 무료인가요? 라고 물으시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KTX, SRT, ITX 등 고속열차는 평일 기준 30% 경로 할인, GTX 신노선도 30% 할인 적용. 광역철도와 지하철은 대부분 65세 이상 무료 이용 가능. 단 경로용 교통카드가 있어야 무료로 탑승 가능. 또 지역에 따라 지하철 무료 나이 기준도 다릅니다. 대구는 70세 이상, 수도권은 65세 이상입니다. 그냥 일반 교통카드로 타시면 요금이 부과되니 반드시 경로용 카드를 미리 발급받아 두세요. 4. KPASS 15번 이상 타면 돈이 돌아옵니다. 요즘 많은 어르신들이 관심 가지는 제도 중 하나가 바로 KPASS 교통비 캐시백 제도입니다. 조건은 간단합니다. 전용 카드 발급 필수, 월 15회 이상 대중교통 이용, 사용 금액의 최대 20% 환급 최대 약 1만 원 수준. 신청은 온라인 또는 주민센터에서 가능하고 스마트폰이 어렵다면 가족이나 직원 도움을 받으시면 됩니다. 게다가 일부 지자체는 KPASS 외에 추가 교통비 지원이나 환승 전용 카드를 따로 운영하기도 합니다. 5. 기초연금 수급자는 통신비도 자동 감면됩니다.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모르고 지나치시는 부분인데요. 2025년부터는 기초연금 수급자라면 별도 신청 없이 매달 1만 원씩 휴대폰 요금이 할인됩니다. 이제 더는 복잡하게 신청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감면 적용됩니다. 소소하지만 꾸준히 아낄 수 있는 혜택이죠. 6. 가장 큰 변화, 부양의무자 기준 폐지. 예전엔 자녀 소득이 높으면 어르신이 기초생활수급에서 탈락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자식이 있는데 왜 나라 돈을 받느냐 는 시선이 있었죠. 하지만 2025년부터는 이런 부양의무자 기준이 완전히 폐지되었습니다. 이제는 자녀의 소득이 아니라 어르신 본인의 소득과 재산만 기준이 됩니다. 이건 정말 큰 변화입니다. 그동안 사각지대에 계셨던 분들에게는 문이 열린 셈입니다. 7. 지금 안 하면 손해입니다. 진심으로 말씀드립니다. 제가 직접 상담했던 한 어르신께서는 버스비가 한 달에 4만 원이 넘는 것도 몰랐어요. 다 나중에 영수증 보고 알았죠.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실 그렇습니다. 작은 금액 같아 보여도 쌓이면 매달 수만 원, 1년이면 수십만 원이 그냥 빠져나갑니다. 이건 작은 손해가 아닙니다. 게다가 이 제도들 알아서 주는 게 아닙니다. 기한 지나면 못 받습니다. 8. 한 번만 도움을 받으세요. 그게 전환점이 됩니다. 혹시라도 아직 나는 이런 거 잘 모르겠어, 괜히 가서 민폐만 되는 거 아냐? 걱정하신다면 오늘 그 걱정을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복지는 민폐가 아니라 당연히 받아야 할 권리입니다. 가까운 주민센터, 구청복지과 혹은 자녀, 지인 누구에게라도 도움을 한번 요청해 보세요. 그 한 번의 행동이 수십만 원, 수백만 원의 차이를 만듭니다. 9. 어르신의 오늘이 든든해야 내일도 따뜻합니다. 이제는 국가도 사회도 어르신들의 일상과 이동권, 건강을 더 깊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 교통비 지원 정책은 단순한 무료가 아니라 삶의 질을 높여드리는 첫걸음입니다. 혼자서 병원 가시는 일이 덜 부담스럽도록, 장 보러 가는 길이 조금 더 가볍도록, 손자 만나러 가는 길이 덜 걱정되도록 우리는 지금 그런 변화를 시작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마무리하며 진심으로 드리는 한마디. 어르신 여러분, 오늘 전해드린 이 정보가 그저 글자로만 남지 않고 당장 이번 주에 주민센터 한번 방문해보는 계기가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혹시 여전히 잘 모르겠다면 괜찮습니다. 다시 물어보셔도 됩니다. 여러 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무엇보다 모르신다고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아시는 만큼 누리는 것이 복지입니다. 이제 어르신께서 더 당당하게, 더 편하게 살아가실 수 있도록 저희가 함께 돕겠습니다. 든든한 노후를 위해 지금 바로 작은 한 걸음을 시작해 보세요. 감사합니다.